칠 년 전 서울의 어느 고시원에 불이 났어. 작은 고시원 한 채가 불에 탔고 입주자 열여섯 명 중 열다섯 명 구출, 한 명이 실종된 사고였어. 화재는 노후된 전기배선에서 시작된 걸로 추정됐고 불길을 진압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모두 구조됐지. 하지만 그 한 명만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. 실종된 사람은 삼백삼 호에 살던 A씨였어. 소방서에 가장 먼저 신고한 것도 A씨였고 그는 문자로 이렇게 남겼대. 고시원 주소와 함께 여기 불이 났어요. 갇혔어요. 방이 아니라 벽 안이에요. 근데 이상한 건 근처 씨씨티비 어디에도 그 사람이 찍히지 않았다는 거야. 평소 삼백삼 호 A씨를 봤다는 입주자도 없었고 그 방 안에서 A씨의 유골이나 유품 등도 전혀 나오지 않았어. A씨의 전화번호를 조회해본 결과 개통 이후 화재 신고 외엔 통신 기록이 단 한 건도 없었대. 그 고시원은 몇 년 뒤 철거됐고 이젠 그 흔적조차 찾을 수 없어졌어. A씨는 지금 어디 있는 걸까? 벽 안에 있다고 신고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? 일 분 괴담이었어. 다음에 또 들으러 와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